안녕 친구들, 책 읽어주는 엄마예요. 오늘은 내 꼬리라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어? 이 친구가 많이 슬퍼 보인다, 그쵸? 어? 우리 친구들한테 없는 꼬리가 있네. 아마 이 꼬리 때문에 슬픈 걸까요? 자, 이 꼬리가 왜 생겼는지, 이 꼬리 때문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읽어보아요. 네. 어머나, 이게 뭐야? 지호는 간밤에 날벼락을 맞은 것 같았어. 안 그렇다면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겠어? 아, 자고 일어나니까 꼬리가 생겼나 봐요. 어떡하지? 이대로 학교에 가면 아이들이 놀리겠지? 아, 이거는 친구들 지호 생각, 생각에 친구들이 지호를 놀릴 거라고 생각하나 봐요. 그래서 슬펐는 것 같아요. 바지 속에 쑤셔 넣어볼까? 아니, 아니야. 아빠 옷으로 가려볼까? 이것도 안 되잖아. 이런, 정말 큰일 났네. 지호는 어쩔 수 없이 손으로 꼬리를 가리고 학교에 갔어. 아무리 둘러봐도 꼬리 달린 사람은 지호밖에 없었어. 아이고. 골목길은 좀 괜찮겠지? 지호는 이리저리 살피고 살금살금 걸어갔어. 안 들켜야 할 텐데, 아무도 없어야 할 텐데. 지호는 땅만 뚫어져라 바라보며 걸었어. 땅조차도 꼬리를 놀리는 것 같았어. 걱정하면 할수록 꼬리는 쑥쑥 자라. 어느새 지호보다 더 커져버렸어. 아, 이 꼬리는 걱정하면 자라는 꼬리구나. 어머나, 지호보다 더 커졌대요. 어떡해. 학교 앞까지 왔지만 지호는 학교에 들어갈 수 없었어. 다시 집에 갈까? 멀리 달아나 버릴까? 어떡하지? 이젠 어떡하지? 뒤늦게 살금살금 교문을 들어서는데 이런! 짝꿍 미니와 딱 마주쳐버렸어. 안 돼! 보면 안 돼! 지호는 얼른 꼬리부터 가렸지. 미니가 봤을까? 애들한테 다 말해버리면 어쩌지? 미니한테 비밀로 해달라고 말해볼까? 어쩌지? 어떡하지? 어머나, 어떡해. 미니가 친구들한테 다 말해버리면 어떡해. 저, 저, 내 꼬리 봤어? 응? 저 내 수염 봤어?
지호와 미니는 어리둥절했지만 이내 활짝 웃었어. 수염이 있었, 있으니까 더 귀여워. 네 꼬리도 그래, 멋있어. 아, 미니는 수염이 있고 지호는 꼬리가 있었구나. 둘은 손을 잡, 꼭 잡고 조심조심 교실문을 열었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놀라워. 정말 놀라워. 지호는 이제야 마음이 날아갈 것만 같았어. 왜 그렇지? 아, 이것 봐. 이 친구는 코, 코가 코끼리 모양이고, 어머, 이 친구는 뭐, 토끼 머리가 있고, 사슴뿔이 있고, 어머, 이 친구 손은 가, 가재손이네. 어? 이 친구는 매미 날개가 달려있고, 이 친구는 천사 날개가 있고, 도깨비 뿔도 있는 친구도 있고, 아, 여기는 양처럼 생겼네. 어머야, 이 하룻밤 자고 일어나니까 친구들이 다 이렇게 변해버렸나 봐요. 아마 이거는 우리 지호의 꿈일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지호가 내 꼬리 괜히 걱정했잖아. <laughs> 이제 웃는 지호가 되었네요. 네, 여기서 끝. 재밌게 보았나요? 다음 시간에 또 준비할게요. 안녕.